오늘은 여러분이 주의해야 할 사람들의 유형을 살펴볼 건데요. 특히 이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타입을 1위부터 6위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심각하게 고민해보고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겠죠. 어떤 유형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면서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6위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들은 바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마치 암세포처럼 조용히 퍼지다가 어느 순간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알아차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각 유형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힌트를 얻어가세요. 그럼 여러분의 일상에서 이런 유형들을 발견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유형들은 다소 민감하고 주의를 요할 수 있으니 판단은 항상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이제 6위부터 1위까지 점점 더 심각한 유형들을 만나보실 거예요. 각 유형의 특징과 그들이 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6위에 오른 타입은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대체로 남에게 베풀 줄 아는 마음이 부족하고 받기만을 기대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처음에는 우리 모두 관대한 마음으로 이런 사람들을 대할 수 있지만 계속되는 일방적인 요구에 결국 지칠 수밖에 없죠. 이들은 자신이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다른 사람의 호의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다 호의가 멈추면 오히려 화를 내곤 하죠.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가 된다는 말이 이런 사람들에게 딱 맞는 표현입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과 관심을 한없이 받아들이되 감사의 표시는커녕 왜 더 이상 도움을 주지 않느냐며 불만을 표출하는 것이 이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를 이어가야 할지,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자신을 보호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관계는 상호 존중과 감사의 마음에서 시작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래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5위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은 바로 내로남불 유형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바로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이중잣대를 들이대는 것이죠. 내 행동은 로맨스라 여기면서 남의 비슷한 행동은 불륜으로 몰아가는 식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은 잘 인정하지 않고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규칙을 적용합니다. 마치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모토로 삼는 것처럼 말이죠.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인해 타인에 대한 배려나 공감 능력이 부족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돌아볼 줄 모르고 항상 자신의 사정과 기분을 우선시하며 타인으로부터의 이해와 관심만을 기대합니다. 관계에서 이기적인 태도는 종종 갈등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는 마치 벽에 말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죠. 설득하려 해도 소용이 없을 때가 많기 때문에 스스로의 정신적 안정을 위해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 유형의 사람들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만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균형과 상호 존중입니다. 자신만을 위한 관계는 결국 어느 한쪽에게도 좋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4위는 앞뒤가 다르고 가식적인 사람 유형입니다. 이들은 표면적으로는 매력적이고 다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고 다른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다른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의 위험성은 그들의 진짜 속내를 알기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는 다르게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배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친절하게 행동하지만 뒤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때문에 많은 이들이 상처를 받곤 하죠. 사회생활을 하며 가끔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웃어넘겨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는 필요한 사회적 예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가까운 사이에서조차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오로지 가식으로 일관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나 동료라면 서로의 성공을 기뻐하고 힘든 시간에는 진심으로 위로를 건네야 합니다. 하지만 앞뒤가 다르고 가식적인 사람들은 겉으로는 축하하거나 위로하는 척할 수 있으나 속으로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적인 태도는 결국 그들 자신의 인생을 공허하고 피폐하게 만들며 주변 사람들 역시 신뢰를 잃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유형의 사람을 만났을 때는 신중하게 관찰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진짜 모습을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며 관계를 조정하는 것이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3위의 유형은 남의 이야기를 고스란히 전하는 사람, 즉 뒷담화의 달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 앞에서 남을 험담하면서 자신은 절대 그런 일에 연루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죠. 하지만 이는 대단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내 앞에서 남의 비밀을 폭로하는 사람이라면 내 비밀도 남에게 퍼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진정으로 현명하고 덕이 높은 사람들은 남의 험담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뒷담화가 결국 파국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이는 세 사람 모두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죠. 뒷담화는 듣는 이 대상 그리고 말하는 이 모두에게 상처를 줍니다. 이런 사람들의 대화 습관은 매우 가볍고 무분별하게 남의 이야기를 전파합니다. 그들은 주변 사람의 치부나 약점을 생각 없이 나불거리는데 이는 그들이 얼마나 책임감이 없는지를 보여줍니다. 진정한 친구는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지지해 주는 것이지 험담을 퍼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가끔은 서로의 힘든 점을 나누고 푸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지원하기 위한 과정일 수 있죠. 그러나 남의 이야기를 지나치게 자주 하고 단점만을 부각시켜 험담을 일삼는 사람은 결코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당신의 정신 건강에도 좋지 않으며 주의 깊게 관찰하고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관리할 때는 그들의 말에 유의하고 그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에서 경고 신호를 감지하면 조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2위에 해당하는 유형은 바로 온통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이들은 주변 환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 부정적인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어 주위 사람들까지 물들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사람들은 안 된다, 힘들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며 그러한 생각들이 현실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말은 실제로 행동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말처럼 부정적인 생각과 말은 부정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이는 많은 종교와 철학에서 강조하는 내용으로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고 말하는 대로 현실을 만들어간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사람의 영향력은 특히 불안정한 시기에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들과의 교류는 마치 심리적인 구렁텅이로 빠져드는 것과 같아서 오히려 나의 에너지를 소모하고 자신도 모르게 그들의 부정적인 태도를 흡수하게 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나 자신의 삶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부정적인 사람 옆에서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기는 매우 어려운 일이며 때로는 그들로 인해 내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절하면서 자신의 정서적 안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 주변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는 우리의 삶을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1위에 속하는 사람은 바로 교활하고 가스라이팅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다른 어떤 유형보다 위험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의도적으로 타인을 조종하려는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스라이팅을 일삼는 사람들은 처음 만났을 때는 매우 친절하고 호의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달콤한 말과 친절한 행동 뒤에는 상대방을 자신의 손바닥 위에서 조종하기 위한 음모가 숨어 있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상대방이 힘들고 취약한 순간을 공략하여 자신이 필요한 존재로 만들어 의존하게 합니다. 그들의 교활함은 상대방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결국에는 자신의 모든 생각과 결정을 가스라이팅하는 사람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상대방을 심리적으로 완전히 지배하려는 시도입니다. 특히 이들은 고단하고 힘든 시기에 곁을 지키는 천사 같은 얼굴로 다가와 위로와 도움을 제공하는 척합니다. 하지만 그 속내는 전혀 다르죠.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의 교류는 오랜 시간 동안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으며 떠난 후에야 그들의 진짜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교활하고 조작적인 사람들은 종종 가까운 관계에서 발견될 수 있으며 심지어 친구나 가족처럼 믿었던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이들을 조심하고 그들의 진짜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그들의 가스라이팅 행위를 감지한다면 건강한 거리를 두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인간관계 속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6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눔 철학에서는 이 내용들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더욱 저런 사람들을 더 잘 구분할 수 있도록 멀리해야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천한 습관 6가지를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꼭 지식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천한 습관은 남들이 흉을 보는지도 모르고 떠드는 수치를 모르는 자입니다. 가끔 보면 야, 요즘 세금 다 내고 사업하는 놈이 어디 있느냐? 그 여자? 나를 다 거쳐간 여자야 임마하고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흉을 보는지도 모르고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은 제법 많이 있습니다. 지하철 한 칸이 다 들으란 듯이 전화 통화를 하는 사람, 식당이나 호프집에서 옆 테이블 손님들이 인상을 찌푸릴 정도로 시끄러운 사람, 관악산 바위에 막걸리와 안주를 늘어놓고 산신령을 깨울 듯 떠들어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크게 세 가지의 결핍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인성의 결핍과 화의 과다, 그리고 부정적인 유년운이지요. 인성의 결핍은 타인과 불균형을 이루며 이해심과 포용심이 부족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적당한 화는 열정과 활동력을 상징하지만 이런 화가 과하게 된다면 분노와 충동적인 행동을 초래하게 됩니다. 사주에서는 화가 지나치게 많거나 통제되지 않는 경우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는 데 실패하고 충동적으로 남을 비판하거나 흉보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의 불균형은 개인적인 불화뿐만 아니라 대인관계에서 문제를 만들어 결국 나에게 화를 부르는 아주 안 좋은 결과를 종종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유년운입니다. 불행하거나 부정적인 어린 시절의 경험, 특히 가정교육과 안 좋은 환경은 이런 부정적인 말을 일상처럼 내뱉는 사람을 만들며 이 또한 커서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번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남의 흉을 모르고 수치를 모르는 행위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내 운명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내가 조금이라도 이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거나 주변인들이 나를 이렇게 보고 있다면 무조건 고쳐야 할 안 좋은 습관입니다. 두 번째 천한 습관은 자신이 능력 있다고 스스로 말하고 다니는 자입니다. 자기 자랑을 떠벌리는 행동은 두 가지 이유에서 어리석습니다. 첫째, 잘난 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잘난 척은 다른 사람에 대한 우월감의 표현이고 우월감은 다른 사람을 억누르고자 하는 폭력성의 발현입니다. 자랑하는 소리를 듣기 싫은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잘난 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이는 아무도 없죠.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복이 붙을 수 없는 노릇입니다. 둘째, 잘난 척은 빚입니다. 처음 제 잘난 소리를 할 때는 혹여 주변 사람들이 와하고 감탄할지도 모르죠. 물론 사랑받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그러나 좋은 일은 거기까지입니다. 잘난 척하는 사람을 보면 본전 심리가 생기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돈이 많아? 그럼 내가 쏘면 되겠네. 내가 그렇게 힘이 있다면서 나 하나 못 도와주느냐? 말에 책임을 지지 않으면 체면이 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잘난 척을 하면 빚 갚을 일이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불필요한 갈등을 촉발하고 결국 자신의 사회적 관계와 인간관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에게 복이 붙을 리가 없습니다. 이는 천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악의가 없고 좌중을 즐겁게 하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자기 자랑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천한 습관은 옆 사람은 곤란을 겪는데 피식피식 웃으며 딴청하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인간은 인간 사이에서 서로 더불어 살아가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특별히 중요시되는 덕목은 공감과 배려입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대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능력은 공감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자신의 성공처럼 기뻐하는 그 능력이 그녀를 그 위치에 오르게 했습니다.
윈프리 쇼를 보면 패널들의 좋은 소식에 온몸으로 박수치며 함께 기뻐하는 그녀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나눔 철학은 예전에 어려운 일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종종 연락하던 지인과 전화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꽤 지쳐있던 저는 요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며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는 제 이야기를 다 듣고는 고생했겠네라고 한마디 하고는 그런데 말이죠. 이번에 저는이라며 바로 자신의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 친구가 아기가 있는 친구도 아니었고 제 어려움이 그 친구 입장에서는 그리 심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기분이 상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려움을 털어놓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자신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주변인의 동정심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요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모든 분은 마음을 조금 열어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아플 때 상처를 준 사람을 기억합니다. 네 번째 천한 습관은 무슨 일이든 확실하지 않고 나갈지 들어올지를 모르는 자입니다. 철강왕 카네기가 삼류신문에서 일하던 무명의 기자 나폴레온 힐을 처음 만났을 때 그는 내가 아는 모든 인맥을 소개해 줄게. 앞으로 20년 동안 그들을 연구해서 성공의 법칙을 밝힐 수 있겠니? 돈은 한 푼도 줄 수 없다라고 제안했습니다. 카네기가 이 말을 할 때는 시계를 보고 있었습니다. 힐은 이해했다고 대답하는데 1분도 걸리지 않았고 그렇게 해서 그는 카네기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같은 제안을 받은 사람이 몇백 명 있었다고 하는데 문제는 결단의 신속함이었습니다. 우유부단함과 신중함은 자주 혼동되곤 합니다. 이 두 가지의 경계는 매우 모호해서 명확하게 이것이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드뭅니다. 그러나 어렵더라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될 것들이 이 세상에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신중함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 여기까지만 해야 한다. 더 나아가면 우유부단한 것이다라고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유부단함과 신중함을 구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지만 분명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됩니다. 첫째, 우유부단함은 욕심에서 비롯됩니다. 이것도 마음에 들고 저것도 마음에 드는 상황에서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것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 남자 중에서 소개팅 상대를 선택하지 못하고 계속 결정을 미루는 여성의 경우를 들 수 있겠습니다. 소개팅을 해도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이 만약 욕심 때문이라면 그것은 분명 우유부단함입니다.
둘째, 우유부단함은 무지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보가 충분하지 않으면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없게 됩니다. 정보가 부족할 때 사람은 우유부단해집니다. 반면 신중함은 충분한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합니다. 장단점, 이익과 손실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정보와 그동안의 경험이 결합되어 직관적인 판단으로 이어질 때 그것은 우유부단함이 아닌 신중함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 없더라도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에 있다면 그것은 우유부단한 것이 아니라 신중한 겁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그 사람은 결코 우유부단한 게 아니라 신중하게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기준을 염두에 두고 상황을 판단할 때마다 자신이 우유부단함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신중함 때문인지를 구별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마주치는 결정들 속에서 이런 기준을 통해 우리 자신의 판단 기준을 세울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각자가 겪는 일상의 수많은 선택들 사이에서 이 두 기준을 활용해 우유부단함과 신중함 사이의 미묘한 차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천한 습관은 남이 안 되는 걸 바라면서 헐뜯는 자입니다. 인간이 비참해지면 다른 사람의 불행에서 기쁨을 찾는 것밖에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남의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품격이 낮습니다. 비록 뒷담화가 즐거울 수 있지만 그런 이야기를 나눈 사람들은 결코 신뢰를 받지 못합니다. 뒷담화를 즐기는 사람은 자신이 없는 곳에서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뒷담화 자체가 품격이 낮다면 실패하기를 바라면서 남의 흉을 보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큰 인물 중에서 험담을 즐기는 이는 없습니다. 사람이 모이는 곳마다 권력 관계가 생기고 힘이 동등하지 않기 때문에 정치가 발생합니다. 정치판에서 모사와 험담이 하나의 무기로 쓰인다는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모이는 곳에 시장이 형성되고 경쟁이 생기는 것처럼 디스와 안티가 경쟁에서 한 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험담과 뒷담화가 일으키는 효과는 분명 있습니다. 근거 없는 소문과 은밀한 공작으로 인해 무너진 위대한 인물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나쁘게 말할 때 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이는 바로 그 말을 하는 사람 자신입니다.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합니다. 마사지를 받는 사람보다 마사지를 해주는 사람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우리가 강아지에게 사랑해라고 말할 때 그 말을 우리 귀도 함께 듣습니다. 그러므로 자주 험담을 하는 사람은 항상 험담을 듣고 사는 셈입니다.
세상은 마치 거울과 같아서 주는 대로 돌려받게 됩니다. 항상 남의 흉을 보고 다니는 사람이 좋은 운을 가질 리 없습니다. 따라서 항상 남에 대해 나쁜 말만 하는 사람은 그 나쁜 말을 자신의 귀로도 계속 듣고 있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내뱉는 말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돌아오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남의 험담을 일삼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해가 되는 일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를 잃게 만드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의 마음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남의 험담을 하는 것보다는 좋은 이야기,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말을 할 때 그 말은 우리 자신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결국 우리가 세상에 내뱉는 말이 우리 자신의 삶에도 타인의 삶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우리가 내뱉는 모든 말이 우리 자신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말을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천한 습관은 자기 자랑할 건 없으니 남 팔아서 돋보이려는 자입니다. 저 높은 곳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 걔 친한 친구가 검찰청에 근무하고 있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이용해 자신을 과시하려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천하게 여겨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도 해당됩니다. 거기에 더해 한 가지 사실이 더 있습니다. 남을 이용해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는 사람은 전형적인 누가 봐도 여우가 호랑이 힘을 빌려 쓰는 격입니다. 이런 행동은 결국 스스로를 여우라고 밝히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 자랑을 할 만한 것이 전혀 없다는 의미이죠. 자신의 것이 전혀 없기에 아는 사람이나 먼 친척을 끌어들이려는 걸까요? 어리석은 여우가 호랑이의 힘을 빌리려 하지만 지켜보는 이들 눈에는 그저 마른 여우 새끼만 분명하게 보입니다. 아는 사람 중에라는 말은 아예 하지 않는 편이 더 낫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노후가 항상 아름답게 빛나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눔 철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